와. 왜 이렇게
혼자 움직이지도 못할 텐데 생각만 해도 끔찍해. 그러고 보니 내 심장은
잘하지. 아, 전어 구이 무침도 맛있겠다. 전어는 근데 가을이잖아.
가을.
네.
네.
혹시 하나씩 되면
첫 번째가 그랬지. 나 잘 나왔네. 맛있다. 먹었어요.
알았어.
나도 찍을래. 스토리 올려야지.
게임 한 판 하고 있어.
그럼 될 것 같아.
이거 근데 소개가 안 보인다, 그치?
근데 이렇게 소리가 들어가도 돼?
아니?
노래 틀어? 넣고 옆에 고추장 바바라바락. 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자꾸 다트 효과 없냐고 너네.
아, 우리 혹시 첫 브이로그인데 음악 잘 못 넣을까봐.
그러면은 이제 슈 할 때
거기 어플에 다 있다고 효과.
아, 그래?
아, 진짜 웃기네. 이거 당진편 아무것도 음소거 돼서 나갈 것 같아, 다.
친구들이 너무 시끄러워서. 유튜브 이름을 뭘로 할 거야?
초초.
사진도 많아서 많아. 우와.
뭐야? 회전목마는 어딨지?
여기 있다.
아, 저거구나.
맞아, 나 치라키 나온다. 우와. 너무 사진 왜 찍어, 너네는?
응.
또 뭐 체크했나요?
응?
뭐 많이 올렸.
나 인생 네컷.
인생 내 거?
응.
세 개 올렸지.
응.
잠깐만.
없어? 커피 마시자.
좋아요. 나 이거 부메랑 아닌데? 자체 부메랑.
부메랑?
<laughs>
약간 화성 같지 않아?
잘 나왔어.
어, 야, 진짜 제주도 같다. 그 다음 어디 갈래, 우리?
어디 갔어?
<laughs> 밥 먹으러 갈까? <laughs> 여기 앉아서 치던데.
해봐, 앉아봐.
앉으면 엉덩이 끝나지. 자기야, 잠깐만.
어? <laughs> 으, 으.
아, 동영상 찍고 있다. 찍고 있어?
안에 파란 색깔 것도 있다?
응.
얘는 이게 끝인가? 큰 게? 역시 달라.
응.
달라, 달라.
너무 예쁜데?
정말 예쁘다.
사람 사는 데인가?
완전.
시간 너무 짧게 나왔다. 성민이 화날 것 같아.
와, 쟤 안 도망가.
진짜?
응, 어, 도망갔다.
저 올해 잘 되나요? 저
가보자.
올해 시집 갈 수 있어요? 올해는 안 된단다.
입을 막아버리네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?
그래.
하고 안 되면은.
잘 안고.
조금 졸린걸?
어, 나도. 발 다 아픈 것 같아.
사진 찍어야 되지?
비디오. 짠하는 거 먼저 찍을까?
아, 그래. 부메랑이야?
아니, 동영상.
짠. 짠. 짠.
야무지네.
아이고. 지켜보는 눈이 있으면은
긴장된다.
긴장된다고.
여기 인중에 땀 찬다고 모낭염 아니야?
<laughs> 모낭염 아니야?
아, 얼굴은 안 찍네.
다행이다. 모낭염 들킬까봐 겁났네.
그니까.
입술까지만 찍었어.
닥터 강 선생의.
닥터가.